이천이십오년 사월 십팔일 금요일 원숭이띠 운세. 정해일의 기운이 원숭이띠에게는 약간의 긴장감을 안겨주는 하루가 될 수 있어요. 해수의 흐름이 감정과 생각을 깊게 만드는 반면 정화의 불꽃은 집중력과 직관을 자극하죠. 이 두 기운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것이 관건입니다. 오전에는 생각보다 몸과 마음이 무겁게 느껴질 수 있어요. 주변 상황은 비교적 평온하지만 스스로에게 엄격해져 괜한 부담을 안고 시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특히 직장이나 일상에서 작은 일에 예민하게 반응하게 될 수 있으니 지나친 완벽주의는 잠시 내려놓는 것이 좋아요. 혼자 생각에 빠지는 시간보다는 간단한 커피 한 잔이나 가벼운 대화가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됩니다. 오후로 넘어가면서 분위기가 서서히 바뀝니다. 오전의 무거움이 서서히 걷히고 감정의 결이 부드러워지며 주변 사람들과의 호흡도 편안해질 가능성이 커요. 특히 새로운 제안이나 만남이 들어올 수 있는 시기인데 처음엔 망설여질 수 있지만 받아들이면 의외의 즐거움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. 연애와 인간관계에서는 말보다 분위기와 눈빛이 더 많은 것을 말해주는 시점이니 의도적으로 감정을 표현하려 애쓰기보단 자연스러운 흐름에 맡겨보는 게 좋습니다. 하루를 마무리할 무렵에는 예상보다 홀가분한 기분이 들 수 있어요. 조급함보다는 여유를, 계획보다는 감각을 믿는 하루가 오히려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